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울프입니다. 하 진짜 그놈의 기마이가 뭔지, 태양광에서 기마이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 픽한 종목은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에 대해서는 분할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중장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부신 태양광 turnaround 신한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역시 주가에서 turnaround를 해줬습니다. 이제 우상향 방향성을 잡아가는 구간이 있으니까 조금 음, 분할로 담아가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높은 에너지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 시장 환경, 예를 들면 원유 가격이 지속적인 상승을 예를 들 수가 있죠. 기존 에너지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신재생 에너지의 가격이 싸 보이는 그런 메리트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저탄소 정책 시행으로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상황도 같이 맞물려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이러한 전반적인 저탄소 친환경 에너지 정책 중 하나인 또 태양광, 이러한 각종 투자와 또 이러한 부분들을 음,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어, 시장에 공급해주고 있는 한화큐셀이 어, 수혜가 앞으로도 예상이 되고 지속될 것이라는 거죠. 한화솔루션이 가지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바로 한화큐셀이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차트를 보면 buy point, sell point가 있는데, 자, 하단에서 turnaround를 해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너무 좀 짧은 시간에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음, 좀 부담감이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우상향의 방향성을 잡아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길게 보면서 분할로 매수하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검은색 선을 맞고 계속 내려와 주다가 한번 turnaround 해주면서 우상향의 큰 폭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레포트를 보면 자, 목표 주가 태양광 turnaround에 따른 큐셀 실적 상향 조정 등을 반영해서 오만 구천 원으로 상향한다. 자, 그 이유가 핵심 지역 북미나 유럽의 태양광, 강력한 태양광 수요로 큰 폭으로 판가 인상이 이뤄지고 호실적을 시현했다는 것이고, 태양광 설치 수요 호조에 따른 출하량 증가와 판가 강세가 유지되며 실적 개선이 전망될, 지속될 전망이다. 자, 에프엠 가이드를 보면 연기금 형님들이 칠 점 팔팔 퍼센트, 일 년 사이에 육 점 삼일 퍼센트 상승을 해줬습니다. 사업 요약을 한 줄로 요약을 해보자면 투자 등으로 실적 개선에 노력하고 있다. 피이알은 저평가 구간, 피비알은 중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니까 한화솔루션은 에너지 소재 기술 기반으로 솔루션에 이제 시장에 공급하는 회사인데 케미칼, 큐셀, 첨단 소재, 갤러리아, 인사이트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사 구성이요.
근데 이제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음, 발전 사업용을 그리고 개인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태양광 전지판을 만드는 한화큐셀에 대해서 조금, 어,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태양광 전지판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다. 자, 공시를 보면 자, 웅진에너지 인수 검토 보도라 되어 있죠. 이것도 이제 오월 사일 날 무슨 뉴스가 나왔는데 뉴스 뉘앙스 보고 또 공시를 봤지만 어, 뭐 인수하지 않겠네. 근데 결국은 인수하지 않는 걸로 결정이 되어 있고요. 자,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매출 현황을 보면 이제 기초 소재, 화학물질 및 제품 등, 그래서 가성소다 이런 부분이 전체 매출액의 이십일 퍼센트. 자, 신재생 에너지 한화솔루션 큐셀 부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셀 모듈 이런 미국과 유럽 쪽에 각각의 매출이 십삼, 십육, 십팔 퍼센트 정도 되어 있습니다. 자, 설비 투자 현황 및 계획을 보면 다른 거는 뭐 다 참고해도 좋지만 신재생 에너지인 한화솔루션 큐셀 부문을 좀 보자면 앞으로도 기지출 금액이 어, 계속적으로 발생할 것 같다. 신규 공정 추가하고 생산 라인 개조하고 파일럿 라인 구축하고 이러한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가면서 사세 확장을 위한 그러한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것이죠. 가동률을 보면 한화큐셀 한국 공장에서 구십삼 퍼센트의 평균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재생 에너지인 한화큐셀의 연구 개발 내용들을 보면 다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제품 개발하고 모듈 기술 개발하고 생산에 관련된 그런 신제품들이나 고객사 대응을 위한 그런 부분들이 연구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비용을 또 보면 삼 퍼센트 내외로 보고 있는데 적당한 수준에서 유지하고 있고, 향후에 한화솔루션이 가지고 갈 신규 사업의 내용 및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수소에너지 나와 있죠. 그린 수소 핵심 기술인 수전해 기술 개발해서 차별화된 원천 기술 확보하고자 한다. 자, 이러한 수소 에너지도 앞으로도 음, 한화솔루션이 해낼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또 수소 테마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해 줄 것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 종목으로는 대웅제약 추정치가 계속되는 상향되는 기업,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는데 한번 고점이 나왔습니다. 저는 그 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더 올라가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음, 글쎄요. 신고가를 갱신하게 되면 좀 그때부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더 올라줄 것으로 생각하는데 한번 조정을 주고 닫고 올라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일기획 불안한 업황 지지 않아 라는 내용으로 유진투자증권 레포트가 있었는데 하단까지 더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반등이 내, 나와줘야 우상향의 흐름이 지속될 것으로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당일 성과를 평가를 해보자면 한화솔루션이 삼 점 육칠 퍼센트 상승 마감, 제일기획이 이 점 구삼 퍼센트 상승 마감, 그리고 대웅제약이 고점을 찍고 마이너스 사 점 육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금융시장에 대해서 총평을 해보자면 무난한 정이었습니다. 영 퍼센트대 상승을 해줬고 일 년 조정은 이제 끝이 아니고 자, 지금부터 시작이 아닐까. 조정이라기보다는 이게 표현이 좀, 좀 어렵게 써놨는데, 음, 일 년간의 조정은 이제 끝이 아니요라는 말은, 어, 정확하게 아니고 조정은 이제 끝났고, 어, 지금부터 다시 한번 상승의 시작이 아닐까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자, 환율은 천삼백 원대 아래로 내려오면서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바로 리얼 옵션의 가치의 반영의 시작과 만기, 상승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명언 두 가지를 여기서 얻을 수가 있죠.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합니다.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눈부신 태양광 turnaround, 신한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자, 주가의 흐름은 turnaround를 해주면서 이제 우상향의 방향성을 잡아가는 구간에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